안녕하세요, 해피홈TV입니다. 입추가 지났음에도 아직 더위가 꺾이질 않네요. 항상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입주를 많이 하고 계시고 인기 아파트로 여러분께 빨리 전달해 드리고자 현장 방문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올라가실까요? 현관입니다. 집을 들어설 때 제일 처음 만나게 되는 공간이죠. 화이트와 우드를 적절히 섞어 시공하여 따뜻한 분위기를 냅니다. 또 양방향 신발장으로 수납도 넉넉하시고요. 중문은 비대칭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되었습니다. 비대칭 중문은 현관을 보다 넓어 보이는 효과를 냅니다. 강화마루로 바닥 시공되었고요. 거실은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되었습니다. 우물형 천장은 거실 공간이 조금 더 넓고 높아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깔끔한 매립 LED 등과 또 간접등을 시공하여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넉넉한 공간을 보여주는 주방입니다. 8인 식탁까지 배치하셔도 무리 없는 공간이시고요. 또 식사 시간에 가족들과 대화하면서 요리하실 수 있는 11자형 주방으로 시공되었습니다. 또 예쁘게 시공된 후드와 상구 인덕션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상하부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냄새나는 음식을 하실 때 너무 좋은 공간이죠. 보조 주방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우물형 천장으로 넓어 보이게 시공되었습니다. 킹사이즈 침대를 놓으셔도 전혀 무리 없는 공간이시고요. 또 양창으로 채광과 환기 효과를 더욱더 높였습니다. 안방에는 따로 드레스룸이 있어서 자주 입으시는 옷들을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안방 화장실도 샤워도 가능한 충분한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평수가 넓어서 작은 방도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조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들은 자녀방이나 서재, 드레스룸 공간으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 작은 방 안쪽에는 팬트리나 창고, 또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넓은 공간을 보여주는 메인 화장실입니다. 인테리어도 아주 고급스럽게 시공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파트 전체 내부 다시 보실게요. 빠르게 계약 중인 현장입니다. 부천 나홀로 아파트 중 손가락 안에 드는 3룸 평수고요. 또 대물특가 2세대로 서둘러 문의 주셔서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GTX 노선 추가 개통 예정으로 교통 및 생활 인프라 호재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문의 주시고요. 실입주금 상담과 임금 비교할 수 있는 모든 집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